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오늘은 매우 매우 기쁜 날이에요. 왜 그러냐고요? 매력 언니와 함께 있거든요. 최매력. 아, 우리 훈장님 진짜 수제자이신데 우리 언니가 저를 얼마나 이뻐하시는지. 그리고 우리 훈장님 곡이 제가 나왔거든요. 그래가지고 설라문에 축하해준다고 빨리 오라고 그래서 왔는데 너무너무 감동이었어요. 눈물이 막 노래를 듣는 순간에 눈물이 나더라고요.
너 어디다 그거 저기 소문내도 돼요?
소문나 못해. 유튜브야. 왜? 뭐, 뭐가 잘못했어 언니.
응, 아.
<laughs> 아우 언니 너무 행복해. 아우 이렇게 행복할 수가 없어요. 저는 날이면 날마다 행복 아니면은 살 수가 없어요. 맨날 그렇게 저절로 행복해요. 음, 매일매일.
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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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튜브 방송에 들어가서 지금 떠드는
노래하는 노래하는 사람이니까.
내 거, 내 거, 아니 내 거 내가 올리려고.
게야? 너 지금 아 지금 방송 중은 아니지?
어, 이거 언니 풀러봐. 어, 지금 내가 이제 올리려고 그러지.
사진 찍으려고 그러지 너.
아니, 이 방송 중이야 지금.
지금
응.
여기 사진 찍어 올리려고 그러지?
지금 돌아가고 있는 거야.
응. 그렇지, 그렇지. <laughs> 아, 언니 고마워요, 고마워요. 아유, 맛있네요. 내가 지, 제가 이거 무슨 뭐, 뭐야?
콤보! 고추맛 콤보!
고추맛.
고추맛 콤보! 또 후라이드 콤보!
아, 내가, 내가 치킨만 좋아하거든.
이렇게 하면 돼. 후라이드 콤보!
아유, 맛있어. 우리 언니 최고예요.
언니는 찍지 말고.
아, 안 찍어. 누 얼굴 안 나와.
야, 여기 와서 여기 와서 여기 와서.
걱정하지 마. <laughs> 아우, 저 언니는 너무 이뻐서 사람들이 반할까봐 찍지 말래. <laughs> 아우, 저 너무너무 행복하거든요. 우리 매력 언니는 저하고 진짜 남녀가 아니라 했으면 사랑을 무지했을 것 같아요. 그치 언니? 그치 맞지? 맞지 맞지?
맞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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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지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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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<laughs> 음, 여러분 행복하시고요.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저하고 유튜브가 끝나는 그날까지 바이.
먹고 싶겠다.
안녕. 오세요. 먹고 싶으면 오세요. 이거 매력 언니가 쏘는 거다. 우리 여기서 쏘는 게 더 맛있어.
오라 그래. 지금 밖에 나가면 위험하니까 여기서 먹어야 돼.
오세요. 음, 오세요.
딱이야 딱이야 딱이야.
안녕. 딱이야?
어, 딱이야.
어. 아, 제 노래가 너무너무 좋은 노래 나왔거든요. 바이. 고마워요.